입주 박람회 플랫폼 입주마당을 소개합니다. 입주마당은 시간과 환경이 어려워 오프라인 박람회에 참석하지 못하는 입주민들을 위해 국내 최초로 실시간 라이브 커머스에 최적화된 입주 박람회 플랫폼입니다. 입주마당에 참여하는 방법을 안내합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 입주마당을 검색하시고 입주마당 어플을 설치하시면 됩니다. 또한 아이폰을 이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앱스토어에서 입주마당을 검색하시고 설치하시면 됩니다. 입주마당 어플을 소개합니다. 입주마당의 어플은 크게 네 개의 파트로 구성됩니다. 맨 위의 배너 광고에서는 현재 입주마당에서 가장 판매율이 좋은 상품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라이브 커머스. 누구나 실시간으로 진행되고 있는 라이브 커머스 방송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진행되고 있는 박람회 아파트 입주민들에게만 제공되는 서비스로 특별한 혜택으로 구성된 제품들을 실시간 라이브 방송을 제공하며 입주민 카페를 통해 비밀번호를 부여받은 회원분들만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파트는 입주마당에 가입한 모든 업체와 품목을 확인하고 구매할 수 있는 쇼핑 리스트를 제공합니다. 나만의 공간에 마당을 두다. 입주마당과 함께하는 협력 주관사들은 오랜 경험을 갖고 있으며 아파트 입주에 관련한 시공 및 철저한 사후 관리를 최고의 목표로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입주마당은 입주민들의 입장에서 보다 좋은 서비스를 제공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입주마당 공식 유튜브 채널과 블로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